알로라 민형입니다. 어제 올렸었던 6월 21일 이수 듀얼파크 미니리그 준결승에 이어서 결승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왼쪽은 제가 사용하는 지라치 썬더덱이고 오른쪽에 사용하는 덱은 오랜만에 그랑블루가 등장했습니다. 지라치 썬더덱 같은 경우에는 첫 7장에서 기본 포켓몬이 없었기 때문에 멀리건에 들어가네요. 멀리건을 통해 지라치 썬더덱도 기본체가 나와서 기본체를 배틀필드에 세팅한 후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선공은 그랑블루 덱이 먼저 가져갔습니다. 그랑블루 덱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열렸던 교토 CL 같은 경우가 저희랑 환경이 똑같았었는데 그때 top 16뿐만 아니라 top 64에도 분포되어 있는 그랑블루 덱입니다. 현재 레드의 도전을 사용했는데 레드의 도전은 패 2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자신의 덱에 있는 원하는 카드 한 장을 패에 서치할 수 있습니다. 그랑블루가 갑자기 늘어난 이유라고 하면은 리셋 스탬프를 통해서 상대 패를 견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역으로 자기가 리셋 스탬프를 맞더라도 하랑우탄에 의해서 패를 복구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오히려 패가 적어짐으로써 그랑블루가 큰 딜을 내기 위한 조건도 만족시켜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미니리그 환경에서 자주 보이고 있는 한카리아스 기라티나 태그팀 GX의 약점이 페어리 타입이기 때문에 그랑블루를 사용해서 약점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란 생각이 듭니다. 현재 레드의 도전을 사용해서 가져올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네요. 여기서는 블루를 가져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아무래도 지라치 썬더에서 썬더의 어솔트 썬더에 의해서 배틀필드에 있는 블루가 기절하면 벤치킬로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이를 대비하기 위함이라 생각이 듭니다. 더 하는 것 없이 그대로 차례를 종료했네요. 왼쪽에 지라치 썬더 덱의 차례로 돌아가서 먼저 네스트볼을 사용했습니다. 네스트볼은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카드 한 장을 바로 벤치로 꺼내올 수 있는데 여기선 썬더를 꺼내왔네요. 아무래도 후퇴수단과 전기에너지만 있으면 이번 차례 블루 한 마리를 기절시키고 게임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스타트인 것 같습니다. 전기에너지를 추가적으로 썬더한테 붙여주고 구의 머리띠까지 붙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릴리에를 사용해서 자신의 패 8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하네요. 첫 차례에 사용했을 때만 카드가 8장이 되도록 드로우하고 그 이외의 차례에는 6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합니다. 이어서 지라치 소원의 빌 특성을 사용했습니다. 덱 위에서 5장을 보고 그 중에 있는 트랜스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한 뒤 잡는 상태로 만드는데 여기서 일렉트릭 파워를 가져왔네요. 이어서 추가적인 썬더를 내려놓고 동굴 탈출 로프를 사용했습니다. 상대 먼저 포켓몬을 교체시킨 뒤 자신의 포켓몬을 교체시키기 때문에 전기에너지가 붙은 썬더가 나가서 어솔트 썬더로 블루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가져왔네요. 오른쪽에 그랑블루 차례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는 드로우로 블루를 한 것 같은데요. 다행히 이번 차례에도 벤치킬 당할 위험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레드의 도전을 구즈마와 레드의 도전 코스트로 사용해서 이번에 덱에서 찾아올 카드는 곧바로 그랑블루를 선택한 걸 보아서는 아무래도 남아있는 패 한 장이 코스트를 줄일 수 있는 카드인 것 같네요. 그랑블루를 가져오려고 하다가 다른 카드를 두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 한 장이 줄일 패가 아니라면은 하랑우탄을 가져와서 드로우를 좀 더 보는 게 낫기 때문에 하랑우탄을 곧바로 패에 추가해서 바로 벤치에 내려두었네요.
하랑우탄은 지휘라는 특성을 가진 포켓몬으로 자신의 패가 3장이 되도록 카드를 draw할 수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패가 1장이기 때문에 2장을 draw할 수 있지만 남아있던 패가 페어리 에너지여서 벤치에 블루에게 붙여준 뒤에 지휘를 사용해서 카드 3장을 draw하네요. 저기서 만약에 하이퍼볼이 나온다면 그랑블루를 바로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차례 prize를 가져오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여기서 먼저 슈퍼볼을 사용했습니다. 자신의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했는데요. 여기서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마그마그 같은 건 안 보이고 일단 하랑우탄을 추가적으로 패에 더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랑우탄을 다시 한번 내려둬서 지휘 특성을 사용해서 draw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레스큐 탱크까지 추가적으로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블루를 패에 추가한 뒤에 벤치에 내려두었습니다. 지휘로 카드 2장을 draw합니다. 여기서 하이퍼볼을 원할 것 같은데요. 안타깝게도 하이퍼볼이 아닌 건지 곧바로 사용을 하지 못하고 패를 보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슈퍼볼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하고 이번에 서치할 카드는 블루를 서치했습니다. 패에 있는 마그카르고를 보아서는 마그마그가 분명 덱에 들어갈 텐데 마그마그를 서치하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 패에 있던 그랑블루를 배틀필드에 있는 블루로 진화시키고 벤치에 추가적인 블루를 내려놓은 뒤에 빈집털이를 사용했습니다. 빈집털이는 기본 30 데미지에 자신의 패가 한 장도 없다면 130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패가 한 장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30 데미지밖에 주지 못했네요. 동굴탈출 로프를 사용해서 상대의 교체를 먼저 요구했습니다. 블루를 내보냈네요. 이렇게 되면은 벤치는 썬더가 나가고 전기에너지를 붙인 뒤에 어솔트 썬더로 블루를 바로 기절시켰습니다. 현재 prize 상황은 4대6인데 똑같이 이런 1점 덱일 경우에는 prize race에서 뒤처지지 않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는 prize race가 현재 2점이나 밀리고 있는 그랑블루의 열세가 생각되네요. draw도 구즈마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휘를 사용해서 한 장을 추가적으로 draw하면서 패를 보지만 아무래도 원하는 마그마그는 서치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굴레 사당을 뽑은 것 같은데 굴레 사당을 바로 벤치에 내려두고 구즈마를 사용해서 여기서는 지라치를 불러냈습니다. 배틀필드에 나가는 거는 블루가 나갔네요. 아무래도 에너지가 붙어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하랑우탄의 지휘를 사용해서 하이퍼볼을 뽑으면 패를 줄이면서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지휘를 사용해서 여기서는 슈퍼볼이나 포켓몬 교체 등 그리 쓸모있는 카드는 보이지 않네요. 결과론적으로는 패에 계속 남아있는 마그카르고를 줄이지 못하면은 패가 영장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네스트볼을 4장 투입할 것으로 생각되는데 아무래도 네스트볼도 안 잡혀서 마그마그를 못 가는 것도 많이 힘들 것이라 생각되네요. 더불어서 구즈마를 사용해서 지라치를 불러냈기 때문에 이번 차례 쓰러뜨리지 못하면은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파츠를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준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여기서는 포켓몬 교체를 사용해서 그랑블루가 배틀필드로 나가고 남아있는 패가 2장인 가운데 줄이지는 못하고 빈집털이를 사용해서 30 데미지를 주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왼쪽에 지라치 썬더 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전진을 패에 추가했습니다. 곧바로 전진을 사용하네요. 전진은 자신의 덱에 있는 아이템 카드 한 장과 전개에너지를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템 카드로는 이스케이프 보드를 서치했습니다. 이스케이프 보드를 붙여주고 전개에너지까지 붙여준 뒤에 후퇴시켜서 배틀필드로 썬더를 내보내고 일렉트릭 파워를 2장 사용해서 140 데미지로 체력이 130인 그랑블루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가져옵니다. 그랑블루 덱 측은 에너지가 달려있는 블루를 배틀필드로 내보내고 한 장을 드로우했습니다. 그랑블루로 진화시키고 이어서 에너지 순환장치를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페어리 에너지 한 장을 패에 추가한 뒤에 벤치에 있는 블루한테 붙여주네요. 곧바로 지휘를 사용해서 카드를 2장 드로우합니다. 카르네와 어떤 카드인지 보이진 않지만 아무래도 하이퍼볼은 아닌 것 같네요. 슈퍼볼인가요? 네, 슈퍼볼이었습니다. 슈퍼볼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하고, 네, 이번에는 포켓몬이 없었기 때문에 서치하지 못합니다. 이런 걸로 봐선 아무래도 마그마그가 prize로 다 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네스트볼이나 하이퍼볼을 패 잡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덱을 볼 기회가 없었는데 우선은 남아있는 패를 사용해서 조금이라도 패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는 하랑우탄의 지휘를 다시 한번 더 사용해서 한 장을 드로우했습니다. 메타몽 프리즘스타를 드로우한 것으로 보이네요. 메타몽 프리즘스타를 벤치에 내려놓고 trash를 확인하면서 쓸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카르네를 쓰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카르네는 이전 차례 자신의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trash에 있는 원하는 카드 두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랑블루와 나머지 한 장 서치할 카드는 슈퍼볼을 서치했네요. 슈퍼볼을 바로 사용해서 마그마그를 서치할 생각인 것 같습니다. 물론 메타몽 프리즘스타를 마그카르고로 진화시키는 방법도 있지만 구즈마에 의해서 메타몽 프리즘스타가 잘리게 되면은 다시 한번 패에서 마그카르고가 놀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슈퍼볼을 사용해서 하랑우탄을 가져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하랑우탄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드로우를 볼 계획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번 하랑우탄으로 하이퍼볼을 뽑으면은 패가 0장이 돼서 어떻게든 게임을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곧바로 지휘를 사용해서 두 장을 드로우합니다. 이번에 뽑을 카드에서 하이퍼볼이 나왔나요? 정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네, 여기서는 바로 빈집털이를 사용하는 걸로 봐서는 패를 줄일 만한 수단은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구즈마를 사용해서 메타몽 프리즘스타를 끌어내면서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갔네요. 이스케이프 보드가 붙어있기 때문에 후퇴발비가 하나 줄어들 뿐만 아니라 잠든 상태에서도 후퇴가 가능해집니다. 이번 소원의 별로 서치한 카드는 전진을 서치했네요. 이번 차례 구즈마를 사용했기 때문에 서포트 카드는 쓰지 못하지만 메타몽 프리즘스타의 체력이 40이기 때문에 벤치에 있는 썬더를 배틀필드로 내보내서 어솔트 썬더로 기절시켰습니다. 현재 prize 상황은 2대6입니다. 그랑블루 덱 측이 상당한 열세이지만 그랑블루 체력이 꽤 높기 때문에 상대 일렉트릭 파워 낭비를 노리면서 그랑블루로 prize를 천천히라도 따라온다면 승산이 있어 보이네요. 패에 마그마그가 언뜻 보이고 있습니다. 레드의 도전도 보이고 있는데 마그마그를 깔고 추가적인 draw를 보면서 레드의 도전으로 패를 줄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굴레 사당과 마그카르고를 코스트로 레드의 도전을 사용했습니다. 이번에 찾아오려고 하는 카드는 리셋 스탬프를 가져왔네요. 확실히 남은 prize가 2장인 시점에서 리셋 스탬프를 맞게 되면은 모든 패를 덱으로 놓고 섞은 후에 prize 장수만큼 카드를 draw하기 때문에 패가 2장으로 줄어들어서 구즈마나 전진같이 필요한 카드를 잡지 못한다면은 아무래도 지라치 썬더 덱이 많이 힘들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마그마그를 내려놓고 리셋 스탬프를 사용함으로써 그랑블루의 패가 0장이 됐기 때문에 빈집털이가 160 데미지가 나와서 배틀필드에 있는 썬더가 기절하고 벤치에 있는 지라치가 나가게 되면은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좀 더 draw를 확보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빈집털이를 사용해서 썬더를 기절시키고 현재 prize 상황은 2대5입니다. 배틀필드로 나간 지라치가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여기서 네스트볼을 가져왔습니다. 곧바로 네스트볼을 사용해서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사용할 attacker인 썬더를 꺼낼 것이냐 아니면 자원 확보를 위해서 지라치를 꺼낼 것이냐 고민을 했는데 지라치를 꺼내왔네요. 배틀필드에 있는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어떤 카드가 나가냐에 따라서 플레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벤치에 있는 새 지라치를 내보내고 소원의 별을 사용했네요. 아직까지 이번 차례에 서포트 카드는 쓰지 않았는데 전진을 패에 추가했습니다. 패 구즈마라도 있는 걸까요? 우선은 구즈마가 있었기 때문에 마그마그를 끌어내면서 배틀필드로 썬더가 나갔습니다. 어설트 썬더를 사용해서 마그마그를 기절시키고 남은 prize가 한 장이 되었네요. 아무래도 마그카르고에 의해서 top draw를 조정하고 그것을 지위로 뽑아서 패를 줄이는 게 이 덱의 콤보이기 때문에 여기선 마그마그를 잃은 시점에서 다시 한번 패를 압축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구의 머리띠를 붙여주고 지위를 사용해서 한 장 draw했습니다. 네스트볼이 보였는데 여기서는 하이퍼볼을 바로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어서 여기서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아무것도 안 가져오네요. 아무래도 남아있는 prize 5장 중에서 중요한 포켓몬들이 대거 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남아있는 패를 확인하고 여기서는 그래도 패가 0장이기 때문에 빈집털이를 사용해서 썬더를 기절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위를 사용해서 카드를 draw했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카르네나 레스큐 탱크 같은 카드를 뽑아서 필드를 구축하고 싶었었던 모양이네요. 현재 지위가 한 번 더 남아있기 때문에 패를 줄이지 못하더라도 지위를 사용해서 하이퍼볼이나 필요한 카드를 뽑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어리 에너지를 그랑블루한테 붙여주고 지위를 사용해서 카드 2장을 draw합니다.
여기서는 친구 수첩, 하이퍼볼 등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친구 수첩을 사용해서 자신의 trash에 있는 서포트 카드 2장을 선택하고 덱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구즈마와 여기선 구즈마 2장을 되돌렸네요. 아무래도 카르네를 덱으로 되돌린다고 해도 남아있는 prize가 한 장인 지라치 썬더 덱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prize 한 장을 가져가게 되면은 이전 차례 페어리 포켓몬이 기절을 했든 뭐가 했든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구즈마를 2장 되돌린 것으로 생각됩니다. 게다가 상록숲이 있었기 때문에 하이퍼볼을 코스트로 지불해서 에너지 카드 한 장을 패로 찾아올 수 있지만 여기서는 패가 0장이 되기 위해서 찾아오지 않고 빈집털이를 사용해서 썬더를 기절시켰네요. 왼쪽에 지라치 썬더 덱이 차례로 넘어갔습니다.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덱 위에 5장을 확인하고 일렉트릭 파워 한 장을 패에 추가했네요. 이렇게 되면 일렉트릭 파워 한 장만 더 있으면은 전개에너지를 상록숲으로 찾아온다 치면 썬더 한 장만 구해오면은 일렉트릭 파워 2장을 사용한 어솔트 썬더로 140 데미지로 그랑블루를 기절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상록숲의 효과는 패 한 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전기에너지를 코스트로 기본 전기에너지를 가져왔습니다. 이어서 전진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전기에너지 카드와 이번에 서치할 아이템 카드는 일렉트릭 파워를 가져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썬더를 패에 추가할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퍼볼로 전기에너지와 쿠쿠이 박사를 코스트로 사용해서 덱에 있는 썬더 한 장을 패에 추가했네요. 전기에너지가 이번에 서치한 카드 이외에도 한 장 더 있었기 때문에 전기에너지를 붙여주고 지라치를 후퇴시킨 다음에 일렉트릭 파워 2장을 사용해서 어솔트 썬더로 그랑블루를 기절시키고 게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